안녕하세요. 이패스TV의 윤성열 손해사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작년 말에 나왔던 금감원 보도자료 속에서 재미있는 특약과 관련된 사례들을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손해사정사를 공부하는 수험생분들도 특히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은 무조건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혹시 시험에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사례가 좀 독특한 부분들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부한정 특별약관이라는 특별약관이 있고요. 우리 또 연령한정 특별약관 조금 이따 한번 살펴보겠지만 운전자의 범위를 축소시키는, 운전할 수 있는 자의 범위를 제한함으로써 보험료의 할인을 가지고 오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부부한정 특별약관 또는 가족한정 특별약관, 제 나이에 맞는 연령한정 특별약관에 가입해서 보험료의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이 특별약관은 가입함으로 보험료의 할인을 가지고 오지만 특별약관에 정해져 있는 운전자 이외의 자가 운전한 경우에 대인배상 원을 제외한 나머지 담보들이 전부 면책이 됩니다. 보험 지급 책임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특약에 가입했으면 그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만 운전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 내용에도 마찬가지로 부부한정 특별약관에 가입했는데 배우자가 운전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 사람은 법률혼 배우자가 있었고 그 법률혼 배우자하고 같이 살지 않고 사실혼 배우자하고 또 하나의 삶을 <laughs> 영위하고 있었어요. 이때 사실혼 배우자가 운전한 경우에 그럼 이 사실혼 배우자도 배우자의 범위에 들어가게 되는데 배우자의 범위에 포함시켜서 보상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생겨난 거고요. 요 답 나온 것처럼 법률혼 배우자가 존재하는 상태에서 사실혼 관계를 맺고 있는 자가 운전한 경우에 보상받긴 어렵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 씨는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고 부부한정 특별약관에 가입을 합니다. 실질적인 부부 생활은 누구랑 하고 있었냐면 박땡땡 씨하고 생활을 하고 있었고요. 박땡땡 씨는 사실혼 배우자입니다. 차량을 운전하다가 박땡땡 씨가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고요. 보험회사에 김땡땡 씨는 법률혼 배우자가 별도로 존재하지만 박땡땡 씨가 운전했으니까 보험금 청구를 한 거예요. 배우자다. 부부한정 특별약관에. 근데 보험회사는 보상하지 않는다라고 하자 민원을 제기합니다. 그 민원을 제기해서 병원에서 어떻게 판단하냐면요. 보험증권에 기재된 피보험자라 함은 우리 약관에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요. 법률혼 배우자 그리고 사실혼 배우자를 김영피보험자의 배우자의 범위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법률혼 배우자도 존재하고 사실혼 배우자도 존재하니까 배우자는 맞단 말이에요. 약관에 규정한 기준대로. 그런데 박땡땡 씨는 김땡땡 씨가 법률혼 배우자가 이미 존재한 상태에서 중혼적 사실혼 관계를 맺은 자이므로 우리 민법은 중혼을 금지하고 있는 바 박땡땡 씨를 배우자로 인정하기는 어렵다라는 판단으로 보험금 지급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민법 810조는 중혼을 금지하고 있어요. 중복결혼을, 중복혼인을 인정하고 있지 않는 거죠. 따라서 박땡땡 씨는 사실혼 배우자이기는 하지만 우리 자동차 보험 약관에 법률혼 배우자가 있는 경우엔 사실혼 배우자가 운전한 경우 특별약관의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아주 특이한 사례고, 여기 혹시 중혼 맺으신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많이 발생하는 사유는 아니지만 이게 시험으로 낼 수 있는 좋은 내용이고 또 독특한 내용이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법률혼 배우자가 존재하는 분들은 사실혼 배우자가 혹시 운전할 경우에 범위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걸 잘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연령 한정 특별약관, 우리 범위를 제한하는 부부 한정 특별약관, 가족 한정 특별약관, 기명피보험자 1인 한정 특별약관 뭐 이런 거와 동일하게 연령을 항상 플러스 시켜서 우리는 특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제 나이에 맞는 이상 운전할 수 있는 자의 범위를 한정해 놓고 있고요. 근데 여기에 24세 이상 운전할 수 있도록 특별약관에 가입했다는 건 운전하는 사람이 전부 다 24세 이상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부모님이 자녀의 생년월일을 혹시 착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 자녀에 대한 부분들을 생년월일 오기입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 실수로 잘못 기재해서 24세 이상 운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특약을 가입을 했는데 알고 보니 나중에 실제 주민번호나 내용들을 확인해 보니까 자녀가 23세인 거예요. 그러면 동일하게 아까 같이 특약 위반의 사유에 해당이 되고 보험금 지급을 거절합니다, 보험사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민원을 제기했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이 예측한 그대로예요. 나이를 잘못 오기입한 게 뭐 보험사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보험사는 그 기입된 내용을 가지고 다시 그거 해당에 맞는 특별약관에 가입을 했었던 것인데, 여기 최땡땡 씨의 자녀의 경우 최저 나이가 24세 이상 운전할 수 있도록 했는데 23세인 자녀 생년월일을 잘못 기입한 겁니다. 이 경우에도 특약에서 보장하는 범위에 벗어나게 되고 따라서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저도 이제 자녀가 자라면 우리 가족한정 특별약관에 가입을 시키고 아이의 나이에 맞는 그 이상 운전할 수 있는 자의 범위에 포함을 시킬 텐데, 이걸 오기입한다 그래서 보험사가 아, 잘못 기입했으니까 보상해 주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연령이 낮아질수록 보험료가 비싼 구간이 생겨날 것이고요. 보험료와의 할인 혜택을 받았다면 당연히 거기 범주에 넘어가는 해당하지 않는 사람들이 운전하다가 사고 난 경우에는 보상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요거와 관계된 부분들도 작년 연말에 나왔던 금융감독원 보도자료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들은 조금 실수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고 실제 사례 속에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해당 나이에 잘 맞게 특별약관에 잘 가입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